가수 이승환이 경북 구미시가 성탄절 당일 예정됐던 공연 대관을 취소한 것과 관련해 법적 대응할 것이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십삼 일 이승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구미문화예술회관에서 예정되었던 콘서트 대관 취소와 관련해서 입장을 밝힌다며 장문의 입장문을 게시했습니다. 이승환은 구미시 측의 일방적인 콘서트 대관 취소 결정에 대해 유감을 표한다며 일방적이고도 부당한 대관 취소 결정으로 발생할 법적, 경제적 책임은 구미시의 세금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 결정에 참여한 이들이 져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구미시 측은 안전을 위한 결정이었다고 하나 동의할 수 없다며 구미시 측은 경찰 등을 통해 적절한 집회 시위를 보장하면서 동시에 관람객들의 문화를 향유할 권리도 지켰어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구미시 측이 대관을 취소한 진짜 이유가 서약서 날인 거부라고 추측했습니다. 회관 측에서 지난 이십 일 공연 기획사에 공문을 보내 기획사 및 가수 이승환 씨는 구미문화예술회관 공연 허가 규정에 따라 정치적 선동 및 정치적 오해 등의 언행을 하지 않겠음이라는 내용의 서약서에 날인할 것을 요구하고 미이행 시 취소할 수 있음을 언급했다는 설명입니다. 이승환은 대관 규정 및 사용 허가 내용에 전혀 존재하지 않는 서약서 작성 요구를 그것도 계약 당사자도 아닌 출연자의 서약까지 포함해 대관 일자가 임박한 시점에 심지어 일요일 특정 시간까지 제출하라 요구하며 대관 취소를 언급하는 것은 부당한 요구라며 저는 법무법인을 통해 회관 측의 서명 의사가 없다는 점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저는 정치적 선동을 하지 않는다. 몇몇 극장의 대관 계약서에는 정치적 목적이 있는 공연은 대관을 불허한다는 조건은 있지만 제 공연이 정치적 목적의 행사는 아니었기에 지금까지 대관에서 문제가 된 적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이날 김장호 구미시장은 이승환의 공연 대관을 취소 소식을 전하며 문화예술회관의 설립 취지, 서약서 날인을 거절한 점, 예측할 수 없는 물리적 충돌 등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볼 수 없는 점 등을 고려해 불가피하게 대관을 취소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장호 구미시장은 이승환이 지난 십사 일 수원 공연에서 탄핵이 되니 좋다라며 정치적 언급을 한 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